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요걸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어유 벌써들 답이 나오시네요. 그쵸? 자, 잎이 이렇게 5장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잎이 5개로 오갈피 맞죠? 오갈피. 자, 우리 오갈피의 특징은 뭐죠? 자, 가시가 있습니다. 그쵸? 자, 요것도 이렇게 가시들이 아주 많이 나 있는데, 자, 가시의 모양을 보시면 어때요? 한쪽으로 치우쳐 있죠. 자, 지금 보시면 나무에서 가지들이 쭉쭉 뻗다가 아래로 축축 늘어집니다. 보통 우리 일반 오갈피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나무처럼 하늘을 향해서 가지들이 뻗죠. 거기에 비해서 이 섬 오갈피는 이렇게 가지들이 개나리처럼 아래를 향해서 축축 처지는 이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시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자, 섬 오갈피잖아요. 섬 지역 또는 바닷가에서 이제 주로 발견하실 수가 있는데, 섬이란 지역, 바닷가란 그런 환경적인 특징이 뭐죠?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렇죠? 바람에 식물들은 흔들리게 되면 생육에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오갈피와는 달리 바람의 흔들림을 적게 하기 위해서, 자, 오른쪽이 아래쪽이에요. 뿌리 쪽. 그래서 다른 나무나 가지에 척척 걸쳐서 흔들림이 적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진화를 한 거죠. 아마 일반 오갈피가 바닷가나 섬 지형에 맞춰서 이렇게 변화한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시가 있는 것들은 보통 우리가 이런 울타리나 이런 경계를 이제 이루는 그런 목적으로 주로 이용을 하죠. 그래서 동물들 출입 또는 외부인의 출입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이용을 하죠. 자, 오갈피 뭐 어디에 좋죠? 오갈피. 자, 가시가 있는 것들 대부분 어디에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이용이 되고요. 그리고 성장기 어린이들, 발육이 부진한 아이들, 이제 키 크는데 그런 처방에 반드시 들어가는 게 오갈피죠. 오가피가 생약명이고요. 정식 명칭은 오갈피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뭐 일반 오갈피처럼 요 이제 순을 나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일반 오갈피들 특징이 어때요? 맛이 어마어마하게 쓰죠. 저도 쓴맛을 그렇게 즐겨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섬 오갈피는 일반 오갈피에 비해서 쓴맛이 상당히 적습니다. 물론 이제 환경에 따라서는 조금 더 쓴맛이 강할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일반 오갈피보다는 쓴맛이 상당히 적어서 저 같은 사람, 쓴맛을 즐겨하지 않는 사람들도 쉽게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섬 오갈피 먹어보겠습니다.
자, 쓴맛이 거의 느껴지질 않아요. 일단 이제 뒷맛에 이제 쓴맛이 살짝 느껴지는데, 뭐 이 정도면 뭐 일반 분들도 누구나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오갈피와는 달리 첫 맛에 그 화한 이 섬 오갈피만의 그런 특유한 향이 있어요. 아주 향기로운, 글쎄 뭐 찔레 향이라고 할까요? 아주 매력적인 그런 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뭐 이런 개나리를 닮은 요런 가지들, 요런 것들은 꺾꽂이가 무지 잘 되죠. <laughs> 그래서 이제 삽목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쓴맛이 없진 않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너무 맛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 섬 오갈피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가 잘 전달됐기를 바라면서 저 청산별곡은 또 이동하겠습니다.